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도지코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엄청난 속도로 to the moon 상승을 하고 있는 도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를 백만장자로 만들어주기 위해 어디까지 상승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백만장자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역사적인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장중 0.15달러를 돌파하면서 최고치를 계속 경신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고래가 늘어나고 있다. 이 고래라 하면은 세력, 도지코인의 가격을 이끄는 큰 세력들을 이야기합니다. 세력들이 보유량을 점차 늘려가면서 한 단계 가격의 상승을 업그레이드 시키겠다, 이러한 얘기죠. 그래서 이 밈코인의 대장 도지코인을 필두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대불장을 이끌겠다라는 모양새입니다. 마치 테슬라가 미국 시장을 이끌었듯이 이 도지코인을 필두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을 이끌겠다, 한 단계 커다란 업그레이드를 하겠다라는 예측을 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준비하고 있는 도지언 프로젝트가 임박한 모습입니다. 일론 머스크도 만족스러운 얼굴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세에 따르는 밈코인의 대장 도지코인이 엄청난 폭등세를 펼쳐주고 있죠. 과연 도지코인의 질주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해외 분석가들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ETF 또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밈코인의 폭등세와 함께 많은 신흥 부자들도 탄생하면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모든 알트코인의 대불장을 이끌지 않을까 하는 분위기가 임박했습니다. 실제로 시바견을 입양한 이 일론 머스크의 사랑만큼 이 도지코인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서 큰 상승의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도 이러한 트위터를 올렸나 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기획을 해서 올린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 귀여운 시바견이 돌아가는 트위터를 올림과 함께 일론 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해줄 것 같네요. 해외 공식 도지코인 커뮤니티에서도 이 도지코인의 바닥권 매수에 대해 강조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 도지코인을 반드시 사야 된다. 큰 백만장자가 되기 위해 도지코인을 반드시 매수해야 된다 라고 <laughs> 열변을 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앞두고 강세장이 펼쳐지면서 도지코인도 상승 신호를 그려주고 있는 해외 분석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1달러에 조만간 도달한다. 1달러면 1,300원 정도가 되겠네요.
상승 추세를 쭉 이어가서 엄청난 폭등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분석 내용입니다. 그리고 2024년에 사야 할 밈코인 상위 5개, 그 중에 이 도지코인이 꼽혀 있습니다. 이 밈코인의 특성상 한 10,000배 정도는 기본적으로 쉽게 가지기 때문에 현재는 0.1달러 정도죠. 그래서 10만원 정도 매수를 하시면 10,000배 갔을 때 10억 정도가 되겠네요. 아, 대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 채널 이벤트로 24만원의 지원금을 드리니까 그거 받으셔서 매수를 하고 묻어놓고 잊어먹고 있으면 언젠가 열어봤을 때 한 10억 정도의 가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이벤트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 더보기란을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도지코인의 소식들을 빠르게 전달을 드리고 있죠. 현재 실질적인 사용처를 가진 이 도지코인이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테슬라, 스페이스X에 관련된 내용이 있을 때마다 이 채널을 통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고래의 매집에 의한 목표가 설정, 그리고 신규 진입 타점, 이런 내용들은 커뮤니티 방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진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는 상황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도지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자리와 또 관련된 질문들도 너무나 많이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신경 써서 집중적으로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승자는 비트코인을 저점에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밈코인으로 백만장자가 된 분들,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눈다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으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먹을 꽉 쥐고 많은 분들이 힘을 보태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도지코인의 상승을 위해서 좋은 뉴스들 많이 영상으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응원을 해주시는 방법은 이 영상 하단을 보시면 따봉 표시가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표시인데요. 이 따봉을 한 번씩 <laughs> 좀 부탁을 드리고, 이 영상 하단 설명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이렇게 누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준비한 이벤트 선물이 있거든요. 24만원 상당의 선물 증정 이벤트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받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도지코인의 상승을 위해서 많은 분들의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일시정지를 하시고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이 잠시 5초 정도 이 따봉과 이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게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도지코인에 대한 빠른 정보도 이 소통방에서 나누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제가 지금 소통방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입장하시면 반갑게 <laughs> 인사 한번 남겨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일시 정지하시고 이 좋아요의 응원과 선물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도지코인이 정말 큰 상승을 보여줄 것 같다라고 해외 많은 분석가들도 점치고 있습니다. 이 도지코인이 많은 암호화폐를 뛰어넘을 것이다. 솔라나, 이더리움, 리플까지도, 이 리플은 우리나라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그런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구유망 코인에서 이제 신유망 코인으로 가는 그런 흐름을 얘기하는 걸까요? 일론 머스크가 쏘아올린 스페이스X 위성의 멋진 기술력이 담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도지코인을 싣고 달로 보내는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필요한 자금이 어마어마할 텐데요. 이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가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굉장한 기술력으로 사막이든 초원이든 달려나갈 수 있는 이 사이버 트럭에 도지코인이 사용된다면 정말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겠죠. 일론 머스크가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거의 사람의 움직임에 근접한 모습을 <laughs> 보여주고 있죠. 아, 대단합니다. 기술력이라든가 움직임 자체가 너무 자연스럽고 터미네이터에도 이러한 로봇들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말이죠. <laughs> 터미네이터 영화 아예 합성을 해버렸네요. <laughs> 이 도지코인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에도 사용이 돼서 가격에 큰 상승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일론 머스크가 기획하고 있는 스페이스X 프로젝트에 많은 도지 홀더와 관계자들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뻐하며 <laughs> 도지코인을 다들 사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환호하면서 큰 백만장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론 머스크도 하이파이브를 <laughs> 보내고 있습니다. 이 스페이스X의 놀라운 기술력으로 이 도지코인 상승을 견인하면서 우리를 백만장자로 만들어줄지 한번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실제 모델 시바견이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정말 건강을 되찾아서 좀 밝게 웃는 모습을 보여야 될 텐데 걱정이 됩니다. 다시 활짝 웃는 도지가 되기 위해서 저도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2024년에 사야 할 밈코인 상위 5개, 그 중에 이 도지코인이 꼽혀 있습니다. 이 밈코인의 특성상 한 10,000배 정도는 기본적으로 쉽게 가지기 때문에 현재는 0.1달러 정도죠. 그래서 10만원 정도 매수를 하시면 10,000배 갔을 때 10억 정도가 되겠네요.
아, 대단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 채널 이벤트로 24만원의 지원금을 드리니까 그거 받으셔서 매수를 하고 묻어놓고 잊어먹고 있으면 언젠가 열어봤을 때 한 10억 정도의 가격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이벤트 설명은 영상 하단 설명 더보기란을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실질적인 사용처를 가진 이 도지코인이 사이버 트럭이라든지 테슬라, 스페이스X에 관련된 내용이 있을 때마다 이 채널을 통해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고래의 매집에 의한 모가 설정, 그리고 신규 진입 타점, 이런 내용들은 커뮤니티 방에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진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는 상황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도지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자리와 또 관련된 질문들도 너무나 많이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신경 써서 집중적으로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의 승자는 비트코인을 저점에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밈코인으로 백만장자가 된 분들, 이렇게 두 가지 부류로 나눈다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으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먹을 꽉 쥐고 많은 분들이 힘을 보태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도지코인의 상승을 위해서 좋은 뉴스들 많이 영상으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응원을 해주시는 방법은 이 영상 하단을 보시면 따봉 표시가 있습니다. <laughs> 좋아요 표시인데요. 이 따봉을 한 번씩 <laughs> 좀 부탁을 드리고, 이 영상 하단 설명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이렇게 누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준비한 이벤트 선물이 있거든요. 24만원 상당의 선물 증정 이벤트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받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도지코인의 상승을 위해서 많은 분들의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일시정지를 하시고 넘어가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이 잠시 5초 정도 이 따봉과 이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게 잠시 일시 정지를 하시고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도지코인에 대한 빠른 정보도 이 소통방에서 나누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제가 지금 소통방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입장하시면 반갑게 <laughs> 인사 한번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시 정지하시고 이 좋아요의 응원과 선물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